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샌즈TV입니다. 네, 오늘은 냥코 대전쟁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빠밤! 예! 전 1장밖에 못 갔어요. 귀염이의 개염이 얻고 싶음. 아, 안돼. 네, 일단 가마토토부터 보죠. 아싸, 9분만 있으면 되는군요. 네, 보물을 제가 일단 다 모아놨어요. 100%로. 전 여기까지 100%예요. 여기는 영국, 일단 영국 깨러 가죠. 영국. 뻔뻔 뻔뻔뻔 뻔뻔 뻔뻔. 안돼, 빨리 빨리. 지금 죄송합니다. 아싸, 영국. 우리 자세 완전 좋네. 시작! 전투 개시! 스고마리 냥냥냥냥냥 고대런쟁. 전 레드보이인데 샌즈TV로 바꿨어요. 아, 스바 안돼. 스바 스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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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 뚜둔 두둔 뚜둔 뚜둔 두둔 두두루루루. 어머나 어머, 부분이 안 그래도 주신다면. 난 고자거든. 많이 쏘는 거예요. UFO! US 5번. 고양이 고래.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다.
안돼, 나 지금 소환해. 안돼, 아니. 아, 기맞지. 기맞지. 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안돼. 코끼, 퍼피, 빠삐라, 빠빠빠삐코가 나왔어요. 아, 지금 빠삐코가 나오면 어떡하냐. 안돼. 거신이 소환이, 고자 소환이. 그거는 인정. 안돼. 거신이야.
나오너라. 안돼, 고래가 죽었다. 고래가 죽었다. 이건 미친새. 안돼. 양코 빨리 빨리 빨리. 우린 양코 군대다. 정상을 볼 수 있어. 빨리 가라. 엇! 엇! 안 느려. 이게 양코의 힘이다. 깼네. 아, 진짜 평범한 거는. 전설 양코 실드. 네, 저 지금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거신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네, 거신 업그레이드는 다 하고 오지. 다 하고 오지. 아, 업그레이드 못해. 저 통제 41개예요. 지금은 몇 분일까요? 5분 남았어. 네, 빨리 빨리 빨리. 푸짐한 상품이 무기를 깨타겠구만. 진짜 제발. 오하느님 제발 다시 한번. 빠밤밤. Let's go 더리 브라더 킬러. 시작하지. 내 형제를 죽인 더러운 놈. 할 수 있다면 어서 날 때려빵. 그래 때리겠다 씨발놈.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욕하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진짜. 그럼 이제부터 욕 안 할게요. 욕 안 할게요 이제부턴. 빨리 거신이 일단은 빨리빨리 진행. 거신부터 소환하는 게 낫네. 일단 드래곤부터. 방패 많이 소환. 우리 방패가 별 주고 있다. What? 미친 망했어.
어? 고신이 소환이. 안녕, 난 고사야. 빨리 고래를 소환하고 손을 쭉쭉 모아주고서. 나 왜 자꾸 괴물님만 거의 똑같은 말을 하지? 너 이상해. 빨리 max level up. 오, 죽였네. Max 렙이다. 나 다, max 렙까지 다 합쳐서 2800이네. 깼다. 오, 나이스 새거고 피시. 네, 어디 한번 보스를, 아니, 보물을 볼까요? 아, 갑자기 칩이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콘칩. 아이스크림 콘칩이 먹고 싶네요. 오, 1분 남았어. 오, 좋았어. 보물 보겠습니다. 와, 이거 다 100%. 내가 힘들게 먹은 거. 어? 아, 이거. 전설의 냥코시를. 아, 근데 이거 제 초대포 증가. 이거는 공격력인데. 칼과 방패. 최고의 조합이죠. 이거 캐나다, 미국, 버뮤다, 자메이카, 볼리비아, 브라질, 아르헨티나. 일단 업그레이드 하전. 맘맘맘맘맘맘 다마고치 만들자. 일세에서 뭐 나왔어? 빨리 레어 포기해야 되는데. 영고야. 영혼이 업그레이드되면 청년인이고 청년인을 업그레이드하면 맞다, 다크라이더. 아, 맞다, 다크라이더. 네, 죄송합니다. 비버 3단계 진화가 카니발인가? 맞을걸요, 아마. 네, 지금 제 친구들이 진혁이랑 현진TV랑 네, 지금 저희 방에서 네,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죠. 나 8분 찍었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잠깐만요. 가마토토. 제발. 여러분, 여기서 그냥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와, 드디어 천천히 탐험. 좀 있으면 다 끝낸다. 1분 남았어. 3, 1분 3, 1분 2, 1분. 드디어 59초. 이거 이제 모험만 하면 이제 딱 끼겠네요.
빨리 빨리 오시야트 편하다. 일단 그린란드 무조건 그린란드, 그린란드 그린 파워레인저 그린 미친. 죄송합니다. 와, 역시 그린란드는 목소리가 좋다니까. 돼지 새끼부터 나오네. 아, 근데 솔직히 욕해야 돼요. 얘 이름이 돼지 새끼이기 때문에. 돼지 새끼야, 빨리 좀 가면 안 되겠니? 너 그냥 죽으면 되잖아. <coughs> 에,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에, 저 BJ 맞아요. 솔직히 요즘 모비즌으로 영상 찍잖아요. 저는 모비즌으로 안 찍어요. 가끔씩 찍어요. 가끔씩. 요즘은 VIPK 시대예요. 그거는 모비즌 없이도 영상 찍을 수 있는 그 BJ들 아시죠? 그래갖고 그 뭐였지? 아, 어쨌든 뭐 다 있잖아요. 아, 맞다. 도티 그리고 히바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것처럼 저도 이제 똑같습니다. 방패를 소환하라. 천산 뭐 거신이 소환해주고 원래 걸려. 아이씨, 저 물개놈이. 아, 진짜 물개 때문에 나 진짜 못살겠어요. 안돼. 이건 깼나? 아, 제발 한 방에. 아, 하느님, 제발 제발 한 방에 보물 나오게 해주세요. 최고급 걸로요. 제발. 과연 나이스! 맞습니까? 이게 바로 제임이란 뜻이죠. 예. 여러분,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시라이드! 드디어 6시간 드디어 기다렸네. 나이스 한 개도 한 개.
전설님, 제발. 골드 34개 괜찮습니다. 적당히 상황하죠. 어? 알겠어. 조용히 해봐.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가야 돼. 내가 우리 집에서 젤리 줄게.
일단은 업그레이드부터 하죠. 안 돼. 이건 찍고 가야 돼. 네, 일단은 캐나다 하죠. 캐나다. 시톤! 빠밤 빰. 아, 이거 어떡하지? 빨리. 영상. 네, 일단 가죠. 네, 저는 최고 보물을 캐나다만 모았네. 나 다 모았어요. 그치, 현지랑? 빠바바바바. 네, 지금 제,
근데 제가 더 잘하고요.
네.
80이요.
네, 제 멤버 현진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님이 제 멤버잖아요.
아닌데. 내가 만들었는데. 그리고 그 이상하네. 여러분, 어쨌든 빨리 가자. 후웨. 이제 빨리 가자. 이거 보니까 알겠습니다. 현진이. 네, 제가 지금 레어밖에 없어가지고 네, 청소년 모아서 네, 레어 뽑기 하겠습니다. 레어 뽑기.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 빨리 가죠. 안 돼! 이건 깨고 가야 돼! 좀 죽어라. 왜 이렇게 안 죽냐? 역시 고릴라 아저씨야.
고릴라 아저씨 저한테는 더럽게 약하고요.
나도 더럽게 약해. 봐봐.
전 2장 다까지 깼고요. 3장이고요, 저는.
알겠습니다. 네. 아, 나 이
편집은 내가 해줄게. 편집 방법은.
그래. 아니, 괜찮아. 나 할 줄 알아. 네, 제 친구가 일단은 가죠. 네, 이것만 업그레이드 영상 끝으로 가죠. 잠깐만요. 안녕!